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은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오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마음엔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엔 주의 눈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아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증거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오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내 생명 주님께 주님께 드리리.
아멘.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주보에 나온 대로 만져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을 때 피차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노라 하면은 기쁜 날이 있는가 하면은 슬픈 날도 있지요. 또 행복한 날이 있는가 하면은 불행한 날도, 아, 나 불행하다라고 느낄 때도 있지요. 또 우리가 또 살다 보면 살만한 날도 있는가 하면은 힘들고 지쳐서 하루하루가 고역 같은 삶을 살 때도 우리 삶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날들은 어떠하십니까? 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때로는 아, 살만하다, 너무 힘들다, 그냥 눈을 감고 잠을 자면 내일 아침에 없었으면 좋겠네, 그런 생각을 하시지는 않냐는 거죠. 아니면 내가 너무 행복하고 즐거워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반대로 힘겨워서 겨우겨우 하루하루를 살아가지는 않냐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버티고 있지는 않는가. 오늘 시편 119편은 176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서 아주 긴 고백으로 되어져 있는 것이 119편의 시인 거죠. 이 시인은 이 긴 고백을 통하여서 자신이 겪은 여러 가지 상황들을 그가 낱낱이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5절에서 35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심적 고난에 대한 진솔한 고백이 있어요. 무슨 고백이 있다? 진솔한 고백이 있어요. 자, 시인은 자신이 겪은 그 심적 고통과 그 고난을 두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25절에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또 28절에 보니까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짓눌렀으면 녹사오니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만 봐도 그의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진토는 무엇일까요? 진흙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모든 것이 진흙탕 속에 빠진 것처럼 절망적인 상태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온몸이 진흙탕에 빠져서 꼼짝할 수 없는 것처럼 자신의 마음이 이런 절망 속에서 허우적거려 있다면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 또 하나는 그의 마음이 짓눌러서 내가 녹아내리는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하듯이, 눌림이란 자신의 힘으로는 제어할 수 없는 큰 힘이 자신을 억눌리고 있어서 그냥 마냥 답답하고 너무 내가 너무도 힘들어하는, 당황하고 있는 그 자의 모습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큰 힘이 자신을 너무 억압함으로 말미암아 나는 당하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이 처절한 고백 속에서, 그렇다면 무엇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인을 진토에 빠뜨렸냐라는 거죠. 자, 시인을 이렇게 짓누리는 정체가 있단 말이에요. 그 정체가 무엇이냐 이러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이런 상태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물론 있겠죠. 물론 어느 정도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상황에서 탈출하셨냐는 거죠. 저는 이상하게 오늘 주일이 됐는데 마음이 어떻게 뭐라고 말할까, 종잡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9시 좀 넘어서 10시 다 돼서 강단에서 그냥 막 죽자 살기로 그냥 기도만 했습니다. 그냥 1시간 동안 기도만 하다 섰어요. 참, 이 마음을 주님의 것으로 채워주세요. 이 마음을 주님의 것으로 채워주세요. 나를 좀 만져주세요. 자, 오늘 본문이 뭐죠? 제목에 만져주세요. 좀 만져주세요. 만져주세요. 마음을 종잡을 수 없는 것, 종잡을 수 없는 것, 이 마음을 만져주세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의지할 분은 주님인 거죠. 오늘 이 시인을 진토와 짓눌름에 대해서 가두어 버린 것이 있다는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진토와 같고 내가 다 녹아버린 것 같은데 내가 왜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 건가? 이 원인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우리 한번 29절 한번 보실까요? 29절 시작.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라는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거짓 행위를, 혹시 내가 죄 때문에, 거짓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죄인 거죠. 내가 죄로 말미암아 이런 고통입니까? 내가 죄로 말미암아 이런 모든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까? 이곳에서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라고 간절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서 이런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모든 행위는 바른 것 같지만 헤어날 수 없는 진토에 빠진 자들의 이 모습인데, 악의 세력과 거짓의 세력으로서 나를 주님께서 붙들어줘야 마음이 종잡을 수 없고 마음이 편안해야 모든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헤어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내가 혹시 죄 때문에 악의 세력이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하지 못하고 내가 진실되지 못한 거짓의 세력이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을 나에게서 떠나가게 하시고 사탄의 세력에 짓눌려 있는 나를 하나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처절하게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는 스스로 진토에서 헤어나지 못하며 그 눌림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건 왜냐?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겪어야 할 어쩔 수 어찌 할 수 없는 이 마음을 주님께 맡긴 채로 어찌할 수 없어. 사람은 한계치가 있는 거죠. 이 시인도 얼마나 처절하면 내가 죄진 게 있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이럽니까? 하나님 앞에 아뢰니 살 길을 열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진토와 같은 처지의 짓눌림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없을까요? 자, 있는데 오늘 바로 25절에서 32절 말씀 보니까 그게 고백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이 겪은 진토와 같은 현실과 짓눌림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바로 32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아멘. 주님, 내가 이 환경은 처절하지만, 내가 이 환경은 앞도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지만 주님께서 내 마음을 넓혀주시고 주님께서 내 마음을 함께 하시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달려가겠습니다. 이 고백인 거예요. 거짓 행위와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면서 때로는 이기적인 삶, 나밖에 모르는 사람, 때로는 물질이 앞서고 돈밖에 모르는 삶, 세상 것에밖에 몰랐던 자신의 마음을 예수님이 내 마음을 넓혀주시면 물질이 우선순위가 아니고 주님이 우선순위고, 세상의 향락이 우선순위가 아니고 주님의 것이 우선이고, 세상 것은 부질없는데 내가 주님이여 죄로 말미암아 짓눌러 있사오니 주님 나를 이 짓눌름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라는 간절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혀주신다라는 말씀은 주님께서 세상에서 상처받고 지쳐버린 이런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여러분들도 사업장에서 얼마나 지쳐 있습니까? 직장에서 얼마나 지쳐 있습니까? 학업에서도 얼마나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까? 때로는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그러니 우리의 모든 온통 따져본다면 스트레스 천국인 거죠. 이런 상황에서 안 되겠다, 끝났다, 다 살았네, 다 살았네 라고가 아니라 이럴 때 하나님 내 마음을 넓혀주시사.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나를 만져주세요. 나를 만져주세요. 예, 나를 만져주세요. 사모하시라는 거예요. 나를 만져주세요. 이 억울함에서 나를 만져주세요. 이 진토와 같은 삶에서 나를 만져주세요. 내가 짓눌러서 다 녹아버릴 것 같은, 경제적으로 너무 암담해서 녹아버릴 것만 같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상황에서 나를 만져주세요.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져주심으로 살 길이 열려게 여러분을 인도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을 만져주시면 나는 진토와 같은 삶에서 짓눌림의 억압에서 완전한 자유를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자유, 오 자유, 나는 자유하리라. 아멘. 죄에서 자유, 환경에서 자유, 삶에서 자유, 인간사에서 자유. 그리 않으면 내 마음도 내가 종잡을 수 없고 지킬 수 없는 것이 온갖 온갖 스트레스, 성으로 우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넓혀주시면 지금 현재 것이 아니라 더 넓은 것을 바라보고 더 좋은 시야를 바라보고 또 이는 뚫렸으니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거짓된 자신의 행위를 고백하며 회복을 구하는 자를 주님은 만나주셔요. 내가 혹시라도 거짓된 게 있습니까? 내가 혹시라도 주님 앞에 죄진 게 있습니까? 26절에 말한 것처럼 주님께서 나를 어루만져 주시도록 주여 나의 행위를 아뢰나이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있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이런 곡한 격한 고난이 어인 일입니까? 라고 따지기 전에 나의 불순물이 무엇입니까? 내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이기 때문에 하나님도 이것도 허락하셨죠. 하나님 그래요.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사모합시다. 예, 우리 한번 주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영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 감사라 감사라 내 영혼아, 감사라 내 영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 감사라 내 영혼아, 감사라 내 영혼, 감사라 내 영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해요. 감사라 내 영혼, 아멘 아멘. 감사라 내 영혼, 내 속에 있는 것들 다 감사.
우리 기뻐해요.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 사랑하라 내 영혼아, 사랑하라 내 영혼, 사랑하라 내 영혼아, 사랑하라 내 영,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사랑하라, 사랑하라 내 영혼아. 아멘 아멘. 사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건 전도하라 내 영혼아, 전도하라 내 영혼. 아멘 아멘. 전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전. 아멘. 이 시인이 얼마나 격한 고난과 고통 속에서 주님이 나를 만져주시면 내 상처를 알죠. 내 슬픔을 알죠. 내 형편을 알죠. 그리하면서 내가 잘못했던 것, 나의 행위를 주님 앞에 아뢰면서 온전히 주님, 나의 죄인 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죄지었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낱낱이 아뢰며 회개하였더니 우리 주님께서 이 시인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갈망할 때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은혜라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임하세요. 은혜는 하나님께서 각 개인에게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따라합시다, 임재이다. 은혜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만져주시는 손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의 임재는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임재하세요. 그래서 오늘 시인도 말씀하기를 말씀으로 자신을 만져주심을 알았기 때문에 말씀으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또 28절 말씀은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고백한 줄로 믿습니다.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말씀대로 나를 세우시고 라고 간절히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받아야 삽니다. 은혜를 받아야 회복을 합니다. 은혜를 받아야 세상의 모든 세상적인 것에서 일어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받아야 기쁨과 자유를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을 만져주시는 주의 말씀으로 달려가는데 오늘 32절 말씀에 내가 주의 계명의 길로 달려가리다. 주님께 말씀 앞으로 달려가는 시간마다 때마다 달려갈 때 우리 주님은 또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나를 만져주신다. 나를 만져주신다. 말씀으로 나를 만져주십니다. 말씀으로 나를 살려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매달려야만 합니다. 사실 우리의 삶도 고단하고 힘들 때가 얼마나 많냐는 거지요. 왜냐? 우리의 삶은 광야적인 삶이기 때문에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아픔과 상처들이 얼마나 많이 있냐는 거죠. 우리도 진토와 진눈물, 짓눌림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우리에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내 마음이 힘들고 지친 까닭에 누구를 돌아볼 여유조차도 없는 거죠. 제가 책자를 이렇게 많이 읽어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가장 스트레스 중에서 가장 큰 상처가 뭐냐? 사별이 제일 1번, 이혼이 2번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별자들에게 아이고 뭐 그러냐, 다 잊어버려라. 잊어버리라 한다 해서 겪어보지 않는 사람들은 예사로 얘기하지만 너 잊어버리라고 잊어버려라 라고 한다 해서 잊어지냐고. 그 마음은 겪어보지 않는 사람 그 아무도 몰라. 그래서 그분들이 한 네 분이 나와서 토크를 하는데 어쩌면 제 마음을 딱딱 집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본인이 아파봐야지 삼자들은 하기 좋은 말을 하지만 정작 그 마음은 피가 터지도록 피 터지는 그런 고통과 마음의 그 자신과의 이루 말할 수 없는, 이거는 뭐 말할 수 없는 그런, 야, 저는 그래서 이걸 생각하면서 목사가 이럴 때 야, 일반 성도들은 얼마나 힘들까. 야, 목사 이거 정말 형편없네. 제가 고백했어요. 아, 형편없네. 제가 어떤 목사님이 전화 와서 그때 나 참 나 믿음 있는 것 같았는데 형편없네. 그러니까 목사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냐. 목사는 사람 아니냐고. 얼마나 그러냐고. 그분은 막 공감되게 형성되게 이렇게 말씀을 많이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자, 우리는 하루하루 견디는 시간들이 때로는 두렵고 내일이 오는 것 자체도 달갑지 않을 때는 내가 너무 힘들 때, 고통스러울 때 그런 거죠. 이유라도 딱히 알면 좋았을 건데 딱히 이렇다 할 만한 이유도 속내도 말을 해보라 하면은 또 어떻게 해낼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얼마나 엄습해오고 있습니까? 내가 나를 어찌할 수 없어서 한없이 괴롭기만 하는 오늘 시인을 바라보면서, 그래서 이럴 때 우리 주님 앞에 맡기며 우리는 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이런 삶을 반복적으로 계속 살고 있다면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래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이 모든 자유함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방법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 방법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을 만져주시면 우리의 마음이 평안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기도하려고 노력하고 예배 생활에 임하려고 노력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누가 뭐라 해도 주님이 기뻐한 일을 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위로자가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니면 그 어느 누구도 위로자가 되지 못한 거예요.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져주시는 날입니다. 오늘 나오신 여러분, 또 영상 예배로 들은 여러분들, 우리 주님이 만져주시니 만짐의 축복을 받고 돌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주님께서 여러분의 모습을 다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내 모습 이대로 우리 주님은 받아주시니 오늘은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앞에 하려면 오늘 내 모습을 온전히 보여드립시다. 그러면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만져주시고, 만지면은 따라합시다. 나는 살아난다. 나는 살아난다. 비록 넘어질지라도 금방 일어서는 우리의 온전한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랑의 신앙생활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으로 온전히 여러분에게 만짐을 받으셔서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말씀으로 회복된 자는 진토와 짓눌림을 당하지 않는 거죠. 내가 그렇다 할지라도 반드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에 계속적으로 나를 세워서 내가 힘들 때 아, 기도해야 되겠다. 그러면 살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로 채우십시다. 은혜를 사모하는 자는 말씀 앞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말씀으로 회복하는 자는 다시는 진토와 짓눌림을 당하지 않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